자, 그 다음에 러닝맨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, 어, 유재석이 하는 러닝맨, 김종국, 송지효 등도 출연하고 있다. 올해로 십오 주년이라, 이렇게 오래됐어요, 이 프로가. 아, 십오 주년이랍니다. 특히 아시아권 해외 팬이 많은데 저도 이거는 알아요. 어, 해외에서 인기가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아까 싸이에 대해서 읽었는데 그 싸이의 그 누구지? 러닝맨에 나왔었던 그 무슨, 아, 노홍철인가? 노홍철도 러닝맨 나오지 않았었어요? 어, 그 싸이의 유, 저 비디오에 보면은 그 춤추잖아요. 그거를 해외 팬들이 다 알아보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유재석 나온 것도 참 싸이 비디오에도 그 강남 스타일의 유재석도 나왔었지? 그거를 다 알아봐서 그게 러닝맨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 저도 들은 적이 있거든요. 다 알더라고요. 자, 근데 이게 꾸준히 방영이 돼서 앞으로 이십 주년을 채울지, 어, 그게 궁금하다. 어, 피디가 바뀐다고요? 피, 피디가 바뀔지도? 음, 좀 볼게요. 어. 아, 솔직히 저는 러닝맨, <laughs> 러닝맨 재밌는지 사실 좀 모르겠더라고요. 맨날 뛰어다니는 게 주인 것 같아가지고. 좀 잘 안, 어떤 프로인지는 잘 몰라요. 뭐 술래잡기 같은 거 하는 프로인가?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, 자, 이게 인기가 많다. 자, 앞으로도 계속 방영이 돼서 이십 주년을 채울까? 응, 그 웃음의 포인트를 사실 좀 잘 모르겠어요. 예. 러닝맨 이십 주년 채울 수 있을까? 음. 이십 주년까지 앞으로 오 년. 아, 채울 수 있을까?
일단 지금 있잖아요. 가능할까? 이거 조금 위기가 한번 있어 보여요. 위기가. 그 위기를 넘기면 가능하다예요. 그 위기라는 게 어떤 거냐면 지금도 좀 솔직히 들어와 있기는 한 것 같아요. 지금도. 지금도 들어와 있는 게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이 사 번 컵이거든요. 뭐라 그럴까? 아, 좀 따분하다? 사람들이 느끼기에. 따분하다? 그리고 이게 요렇게 된 지 조금 됐나? 칠 번 펜타클에 사 번 컵. 그리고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런 이게 뭐 좀 새로운 게 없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응, 새로운 게 없는 느낌이 조금 있다. 그리고 이 예능 프로들 사이에서 자꾸 다른 예능들이 더 인기가 생기게 된 거죠. 지금 러닝맨이라는 그 프로가 제일 위에 있기는 한데, 그러니까 지명도라든지 또 유재석의 인지도 이런 것들이 좀 높으니까 아직은 좀 알아준다 이기는 하지만 우후죽순 새로운 어떤 라이벌 프로가 많이 생긴 상태이고, 러닝맨에 대해서도 좀, 아, 우리 좀 뭐 쉬어야 되나 하는 생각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. 그렇죠. 요즘 유튜브에도 많이 뺏기고 이건 시청률은 좀 떨어지는 일보일 건데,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방해가 되는 상황이 완즈의 여왕이 나왔습니다. 진취적인 부분이라든지, 아, 그래도 우리가 이제 이런 장수 프로로서 계속 이렇게 끌고 가야 돼 하고 이 자체 내에 어떤 리더십이 좀 떨어져 있는 느낌이에요. 자체 내의 리더십. 이 팀 안에 이 뭐 유재석뿐만 아니라 뭐라 그럴까, 그 제작진이랄까, 그 러닝맨 팀 안에 문제가 있다인 건데, 가까운 미래에 있어서는 러버스거든요. 이 얘기는 있잖아요. 지금 뭐 이러니 저러니 이거 조금 텀을 가져야 되니 어쩌니 뭐 이런 얘기가 있다 하더라도 팬들이 있고 또 찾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. 찾는 사람들이 있다. 그래서 여기에서 또 새롭게 어떤 규합이 되는 게 있을까? 누가 멤버를 새롭게 들어온다든지 이 연인 카드가 뜬다라는 거는 좀 보강하려고 하는 모습은 있을 겁니다. 근데 오 년을 다 채울 수 있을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구 번 완즈가 나왔어요. 쉽지는 않다입니다.
쉽지는 않다. 지금 좀 잘해야 되는 시기 같아요. 거기에는 있잖아요. 제일 중요한 게 리더십의 부재예요. 리더십에. 이미 기존의 멤버는 아이디어가 많이 고갈되어 있고 새로운 게 없고 뭐 일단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은 다 이미 써먹었고, 그리고 또 이 제작하고 하는 그 선장, 그 사람도 지금 추진력이나 진취적인 면이 떨어져 있다. 아, 이거 사람들 교체해야 되는가 봐요. 교체. 멤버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. 멤버 교체. 자, 전부 다 펜타클의 이 번, 절제, 이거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. 지금 어떤, 음, 뭐 그 안에 피디가 됐던, 그 안에 뭐 출연진이 됐던 좀 바꾸고 조율해야 된다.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나 제안을 받아들여야 된다. 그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피디, 여자 피디인데 너무 못해요. 그 피디가 계속하게 될까? 볼게요. 러닝맨의 피디가 계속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하게 될까? 그 피디가 앞으로도 계속 맡아서 할까요? 음, 아니 근데 이 사람, 아니 이 사람 그만두라 소리 나올 것 같은데? 예. 가부간에 뭐 프로그램 개편되거나 뭐 하거나 하면은 그만두게 될 것 같은데요? 이미 그런 얘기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이 사람 뭐 정해야 됩니다. 이거는 쉽지 않아요. 네. 계속 이 프로에 남아있을 것 같은 모습으로 보여지지는 않는 느낌입니다. 이거는 얘기가 이미 나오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어, 어떤 다음 개편 때 교체해야 된다던가, 이 자체 내에 인사 이동이 있을 때 이 사람 다른 데로 보내야 된다던가, 뭔가 얘기가 이미 나오고 있는 듯이 보여져요. 그래서 말씀하시는 피디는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